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에서 뿔뿔이 흩어져서 열심히 어, 자주 독립을 꿈꾸는, 경제적 자주 독립을 꿈꾸는 우리 해방둥이 여러분, 오늘 좀 어땠습니까? 어, 나름대로 뭐 파월이 마지막에 똥물을 쏟아부어서 열심히 우리가 노동소득으로 벌은 것들을, 돈들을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얼음골이 나스닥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형성되면서 buy the dip, 테슬라나 티큐큐나 이렇게 줍줍하게 좋은 날씨였습니다. 온도가. 그렇지만 어떤 분한테는 좀 약간 놀란 그런 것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어, 한 줄로 그냥 FOMC, 저는 이걸 그렇게 뭐 분석하고 그런 걸 좋아하지 않죠. 그죠? 그냥 어, 내렸어? 그럼 사면 돼. 아주 간단해요. 그죠? 뭐 고민할 것도 없죠. 우리가 이걸 뭐 파월의 입을 쳐다보고 있는 건 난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이번에 금리 인상 없는데 이천이십사 년까지 높은 금리 유지하면서 서서히 골로 보내줄게. 그 말이야, 결국은. 그래서 나스닥이 경기를, 경기를 일으키면서, 아이, 골로 가자. 지금 여기 뛰어내려야겠네. 그죠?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점 오삼. 내일은 또 알 수 없지만, 그죠? 대부분이 익절해야지. 그죠? 금리 인상과 테크주 그 투자하고는 같이 가지 않는다. 그죠? 일반적인 상식이죠. 그죠? 나중에 제가 뭐 얘기하면 어쨌든 그렇잖아. 그래서 테크주한테는 금리 인상이 안 좋다. 앞으로 계속 금리 인상 기조가 유지될 거다. 그러나 테슬라는 얼마 안 빠졌다. 그죠? 그러면 한번 봅시다. 바로 가서 이 기사를 한번 보세요. 이 보세요. 이게 이제 파월이 나오면서 그렇게 하면서 다들 너나 없이 굴러가죠. 특히 나스닥이 그냥 결과 어떻게 눈치만 보고 있다 확 굴러가죠. 그죠? 다른 것들은 올라갔다 가지만. 어. 그럼 뭐라 그러냐면 keeping rates higher for longer. 오랫동안 이 rates를 갖다가 유지한다는 거지. Fed move carefully. 조심하게 움직였다. As it battled to stamp out inflation. 이 stamp라는 거 발로 찍는 거예요. 도장 찍듯이, 그죠? Stamp out fire 그러면 발로 불을 끄자는 거야. Stamp out inflation. 인플레이션을 발로 지글지글 밟아서 끄는 그 전쟁에서 조심하게 움직였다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보면은 Federal Reserve held its key interest rate steady. 수요일날. 그러니까 유지했다는 거죠. steady하게. But 이게 중요하죠. 그죠? 항상 그래. 뒤를 읽어봐야 돼. Signaled. 시그널을 보낸 거죠. 그래서 야, 이거 폭락한다. 어, 그래 하고 지금 시그널을 줬다는 거지. Another hike is likely this year. 이분들 한 번 더 온다는 거죠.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야, 우리 사실은. Amid still elevated inflation and steady economy. 그러니까 경제가 튼튼해. 그리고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상승 중에는 그 와중에 한 번 더 올릴 거야. 지금은 아니지만. 그죠?
그렇게 얘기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Central Bank also forecast, 이가 중앙은행에서는 fewer rate cuts next year than previous expect. 제가 얘기했죠. 항상 예상을 빗나가는 걸 되게 싫어해. 그죠? 경제나 이런 모든 것들이. 그래서 fewer rate cut이잖아요. Next year, next year 내년에 rate cut이 별로 없을 것이다 하는 거지. Than previously expected, as it kept rates higher for longer to stamp out inflation. Inflation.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예상했던 것보다도 더 덜 rate cut을 할 거란 거죠. 그죠? 어. 그래서 related decision leave the benchmark short-term rates 갖다가 지금 이십이 년 동안에 가장 높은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를 유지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It marked the second meeting at which the Fed hasn't raised its federal fund rate since it began its hiking campaign 아, 이천이십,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부터 올리기 시작한 이후로 안 올린 두 번째 미팅이죠. 이번에 안 올렸던 건 잘한 거죠. 그죠? 그렇지만, 뭐, so high, how high will interest rate really go? 얼마나 더 올라가냐. 근데 Fed policy maker하고 financial market하고 달라, 지금 입장이. 그래서 지금 이 괴리감 때문에 폭락이 오고 sell-out이 나온 것 같아요. Estimate they will nudge up, nudge, nudge, nudge up the federal fund rate by another quarter. 이건 elbow로 그냥 확 치는 거예요. Elbow percentage point quarter, 그죠? This year to range five point five to five point seven five. 지금 여기도 이십이 년 내 최고인데 지금 이걸 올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죠. Estimate. Similar to their median forecast. June에 예상했던 처럼. 그렇지만 근데 financial market and many economists don't buy it. 에이, 설마 지금 이십이 년 만에 최상인데, 그리고 지금 경제도 사실 엉망인데. 근데 they expect 이들은 기대했다는 거죠. The Fed to stand pat the rest of the year because of signs the job market and inflation are cooling. 인플레이션이 cooling down 되고 job, job market cooling down 되니까 pat 요렇게 이렇게 톡 토닥여 주는 거죠. 그죠? 토닥여 주는 정도로 expect 했는데 이걸 찾아보면 있다는 걸 nudge elbow로 가격했네요. 어, 괜찮아. 이게 안 올릴 거야. 이게 아니고 elbow로 칵 올릴 거야. 이렇게 예상을 빗나갔죠. 그래서 What did Powell say? 파월이 뭐라 그랬냐면 이 컨퍼런스에서 파월은 스트레스 강조했다면서 Fed has made no decision about whether to lift rates Again and is in no rush to do. 다시 rate 올릴 건지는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았고, 그, 뭐 급할 거 없다. 그죠? Given how far we've come. 이때까지 우리가 얼마나 해온 거 잘해온 거에 보면 we are in position to proceed carefully. 조심스럽게 진행해야 된다. 그 말이 맞지, 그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러다가 안 좋은 말이 나온다고. 그 Powell said he's pleased with how much inflation has come down. But 이게 <laughs> 중요하죠. 야, 이때까지 잘 해왔어. 기뻐. 어, 만족한다. 근데 officials want to see a more sustained decline. 조금 더 지속적인 decline. Before concluding they can keep rate steady. 그러니까 이 interest rate를 steady하게 하기 전에 조금 더 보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so we want to see convincing evidence. 좀, 좀 더 확실한 증거를 보고 싶다는 거죠. That we will reach the appropriate level. 적당한 level of interest rates. 그렇게 얘기하다 거죠. 그 noting that 뭐면서 인지하는 입장에서 보자면 inflation has been fallen encouragingly since May. 뭐 그래, 지금 우리는 인지하고 있다. 오월 달부터 인플레이션이 조금 encouragingly, 아주 그냥 좋은 뜻이죠, 그죠? Encouragingly 낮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죠? He added, we want to see that for more than just three months. 자, 이제 슬슬 나오죠. 그래, 오월 달부터 인플레이션이 좀 다운되는 거 맞아. 근데 지금 삼 개월밖에 안 한 거잖아. 좀 더 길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죠? 아직까지 인플레이션 잡혔다고 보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방 결정이 한번 나오죠. By next year. 내년까지 Fed official predict they will cut the rate to five percent to five point two five, higher than four point five to four point seven five. They projected in June as they expect the economy to remain resilient and inflation to drop down just gradually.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지금 내년도에 원래는 사 점 오 정도 내려가야 돼. 그죠? 그렇지만 예상보다 높게 오에서 오 점 이오를 유지한다는 거잖아, 이게. 안 좋은 거지. That means officials likely will start trimming rate later in twenty twenty-four. 이천이십삼 년 늦게나 than they had predicted. 마찬가지죠. 그들이 예상한 것보다 늦게 이 interest rate를 trim 할 거라는 거죠. 그때까지 계속해서 이 높은 interest rate 유지할 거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economic activity has been stronger than we expected. 그러니까 아, 경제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좋아. 그러니까 금리를 계속해서 이, 이 높게 유지를 해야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죠? So 그래서 Powell said in explaining why officials are forecasting fewer rate cuts next year. 그러니까 이 official들이, 그 관리자들이, 관계자들이 왜 이렇게 rate cut을 늦게 하냐 하면은 we have to do more with the rate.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rate cut에 대해서 할 게 남아있다. 결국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금리 인상은 지금은 없어도 이천이십삼 년까지 높은 금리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보내줄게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일제히 빅테크, 특히 금리 인상에 민감한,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되면은 그 돈이 투자를 할 수 없잖아요. 그 빅테크 기업들한테는 부정적으로 이제 작용하잖아요. 그죠? 그럼 자세히 알아보면 결과는 이렇게 됐다. 그래서 그래서 에라이 모르겠다고 지금 나스닥이 떨어졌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이나 줄줄이 다 익절했다. 특히 애플 보세요. 지금. 키 백칠십오 마지노선도 간당간당하다. 내일을 알 수 없다. 엔비디아는 많이 먹었으니까 많이 떨어진다. 뭐 구글, 기타, 기타. 지금 익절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는 뭐 굳이 크게 익절하잖아. 왜냐면 지금 갈 길이 바빠. 자, 테슬라. 그죠? 그 연장선상에 지금 제 영상을 봤더라면 쉽게 이야기 되겠죠. 그러니까 언제입니까? 정 구월 십팔 일 날. 그죠? 사우디아라비아와 어떤 게 새로운 공장이 짓나? 하고 소문이 있다. 아니라서 제가 골라보냈어. 근데 계속 그 기사가 올라가고 있어. 그죠? 그래서 머스크 과장과 사우디 공주 대리가 사귄다더라. 탕비실에서 목격됐다. 근데 사실은 머스크가 돈 좀 빌려줘 이렇게 했다. 우리 아빠한테, 너가 아빠한테 얘기해서 어 그래 빌려줄게 하고 좀 그거를 안 빌려줘서 곤란을 겪었다. 그래서 사귄다더라 말이고 상견례까지 와갔더라, 왔다 갔다 했더라는 게 소문이 퍼지면 안 되잖아. 안 좋은 기억도 이제. 그래서 나는 그 사귀지 않는다. 즉 사우디아와 그런 공장을 한 게 아니다. 가짜 뉴스다 하니까 어 그래 골로 갈게 그럼. 그랬어요. 그래서 저가 매수가 들어와서 구월 십구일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해 하는데 또 캐티 우드가 칠만 주를 팔아버렸어. 그래서 똥물을 얹어버렸어. 그래서 머스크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옷을 갈아입고 샤워하고 아이씨 이래 하면서 이제 갔어. 그리고 오늘도 그리고 뭐 특별한 악재가 없잖아. 이렇게 하다가 야 이제 야 우리 가는 거야 하고 이백칠십을 넘어가는데 파월이 제대로 또 똥물을 끼져버렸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많이 올라갔다 내려온 거라서 마이너스 일 점 사칠밖에 안 돼. 그래서 많이 살라 그랬는데 <laughs> 많이 살 수 없어서 마이너스 일 점 사칠밖에 안 내려갔잖아요. 그죠? 한 개를 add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플레이를 계속하고 있다. 실질적으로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알 필요 없어. 그냥 떨어지면 산다는데 그게 뭐 어려울 게 없죠. 그죠? 우리가 복잡한 거 싫어하거든. 그래서 한 개를 추가했다. 그래서 나는 우리가 여기에 아시다시피 지금 상승장이라 본다. 파월이 뭐라 그래도. 그죠? 그래서 티큐와 테슬라의 공격적으로, 그리고 수비, 현금이나 또는 테슬리로 시골, 시골 그 상가 건물을 매입해서 월세를 잘 받아먹고 있다. 이것을 더 늘려갈 것이다. 그죠? 그래서 나는 여기 한 개만 샀어. 내일을 좀 모를 수, 알 수가 없잖아요. 물론 내일 제가 보기엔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프리장에서도 조금 올라가는 것 같은데 보니까. 이거, 그죠? 일, 마이너스 일 점 사칠 떨어졌는데 영 점 사가 올라가잖아요. 그죠? 어쨌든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거고, 어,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노동소득을 계속 쳐야 한다. 아, 물론 이제 육십이, 육십오나 이제 연세가 드신 분은 제가 한번 또 스페셜을 할 거예요. 지금은 노동소득이 다 끝났다. 그래서 소 팔고 그 돈으로 목돈은 한 일억 정도 있다. 그래서 김장독을 대거 한꺼번에 구입하면 된다. 이게 이 뭐 도매가라, 대목가라, 도매가로, 그죠? 그래서 시골 건물, 건물주가 돼서 그냥 일억으로 갖다 발라놓고 그냥 일억에 대한 월세만 따박따박, 어, 한국 돈 사백만 원이죠. 사백만 원만 가져도 된다. 이억이면 육백이다. 아니, 팔백이네. 팔백만 원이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죠? 어쨌든 그런 옵션도 있다. 그죠? 지금은 내가 돈이, 우리가 돈이 없으니까 하나 노동소득 모아가는 거죠. 이렇게. 어. 근데 열심히 노력한 당신들 이미 노동소득으로 어느 정도 일억 또는 이억, 내가 얘기했잖아요. 의미 있는 이억 또는 삼억, 의미 있는 액수를 걸었으면 다르게 플레이해도 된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어, 언제나 이렇게 또 댓글 후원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의 그런 이런 투자 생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그런 생각으로 같이 간다는 동지의식으로 오늘도 이렇게 마쳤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해방 끝.